요한복음 8장 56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아브라함이 나기 전에 계셨다는 뜻이 아니고 히브리서 13장 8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전에도 계시고 장차도 계시고 지금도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시다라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에게 그리스도의 시대가 계시되었습니다. 이삭의 출생 약속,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라는 약속 내용을 가진 것인데요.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그리스도께서 그의 후손으로 나시게 될 것을 미리 내다보게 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현재를 영원으로 이삭을 통해서 바라보고 즐거워하였다. 시간을 역전시켜서 미리 내다보게 하셨다라는 뜻입니다. 이사야서 8장 12절부터 14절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차라리 오늘 밤 네가 잠잘 때 꿈에 하나님 나타나셔서 십자가를 보여주시면 그게 우리가 원하는 징조인데 몇백 년 후에 태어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의 징조란 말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결코 잊지 말라고. 우리는 시간이라는 하나님의 선물로 살아갑니다. 베드로후서 3장 8절에서 시간과 몸은 사람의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최초의 창조의 순간에 만물과 함께 시간을 창조했다. 그 시간은 이 피조세계가 가지는 특징이고 요소라는 말이지만 하나님의 영혼은 시간이 없습니다. 몸과 함께 시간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인데 이 하나님의 창조라는 데는 두 순간이 있습니다. 천지 창조라는 최초 행위와 그 이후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우리를 인도해가는 과정에 해당하는 또 한 순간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 시간을 전체로, 과거, 현재, 미래를 전체로 통째로 동시에 아시는 분이십니다. 한 예를 들어보세요. 이 드라마, 이 세계 역사의 드라마의 작가이신 하나님은 지금 과거, 현재, 미래 사건을 거꾸로 써내려갈 수도 있고 동시에 경험할 수도 있다. 그 시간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뜻입니다. 인간에게 일어난 어떤 역사적인 사건, 어떤 물리적인 사건들이나 인간의 행동들이 하나님에게는 하나의 영원한 현재에 일어나는 것으로서 하나님은 우주를 오래전에 만든 것이 아니고, 물론 그건 최초의 행위도 있었지만 지금 매 순간 매 순간 이 순간에 창조하고 계시기도 하다 이 뜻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 믿는 신자에 있어서는 부활은 다가올 미래의 일이 아니고 현재 있는 영원한 현재 속에서 지금 현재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이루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현재라는 시간의 눈으로 영원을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말씀이 이해가 되고 말씀 가운데 큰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간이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법칙에 의해서 단순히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그 공간과 시간의 매 순간의 그 지점에서 하나님의 창조 세계의 그 창조가 움직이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그 창조 행위를 시간의 순서대로 보고 있는 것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 성육신으로 말미암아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또 역사하시기도 하시니까 긴 시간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더욱더 성장시키고 발전시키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을 이끌기 위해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7절을 보시면 내 아들들을 원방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라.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들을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지었고 지금 내가 그들을 만들고 있고 만들었느니라.